가나안 채널을 방문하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저는 가나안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신진화 담임 목사입니다. 우리가 힘겨운 세상에서 행복의 길을 다 찾고 있잖아요. 한번 우리 교회에 와보세요. 우리 교회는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교회입니다. 우리 교회는 주를 알고 주를 알리는 생명의 공동체라는 표 아래 함께 모여서 성도님들이 예배하고요. 함께 사랑과 축복을 나누고 있습니다. 우리가 힘들고 방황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잖아요. 외롭고 힘든 분들이 있다면 우리 교회에 꼭 오셔서 낙심하지 말고 기도 한번 해보세요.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은 반드시 위로와 큰 힘을 얻게 되실 줄 믿습니다. 앞으로 이 온라인 채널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현장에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마음껏 받아 누리시면서 우리 행복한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